돼지감자 먹으면 사라지는 질병. 돼지감자의 효능. 1. 면역력 강화. 돼지감자에 함유된 비타민C와 미네랄이 면역력을 증진시킵니다. 2. 변비 예방. 프락토올리고당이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 변비를 예방합니다. 3. 피부 미용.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트러블을 개선합니다. 4. 골다공증 예방. 이눌린 성분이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유지합니다. 5. 당뇨 예방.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하는 이눌린이 혈당 수치를 조절합니다. 6. 혈관 건강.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7. 다이어트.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8. 피로 해소. 철분과 칼륨이 피로를 해소하고 에너지를 회복시킵니다. 9. 혈압 조절. 칼륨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0. 콜레스테롤 감소. 이눌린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돼지감자의 부작용. 1. 저혈당 위험. 공복에 섭취할 경우 혈당이 급격히 낮아질 수 있습니다. 2. 소화기 문제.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3. 차가운 성질. 몸이 차가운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돼지감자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